안녕하십니까. 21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당내 경선이 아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내 경선의 최종 승자가 발표가 될 것인데, 발표되는 시점을 앞두고 네 분을 갖다가 2차 경선에 진입한 네 분을 갖다가 김문수 후보, 한동훈 후보, 홍준표 후보, 안철수 후보 네 분을 전체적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본 결과 역시나 김문수 후보 외에는 이재명의 대항마로는 약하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대항마로는 또 이길 수 있는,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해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후보는 김문수 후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최종 투표 결과를, 2차 경선 투표 결과를 앞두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겨야 하니까, 이겨야 이 나라가 온전하게 갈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그런 확신을, 그런 믿음을 국민들에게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자, 충분하게 국회의원 3선, 또 경기도지사 재선 연임을 통해서 정치 경험, 행정 경험 다 쌓았고, 해놓은 업적도 경기도에서 상당히 이재명 후보와는 차별화가 될 정도로 좋은 성적을 거뒀다. 좋은 행정을 펼쳤다. 누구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번 이 21대 대선은 여당의 후보가 누가 됐든지 간에 이재명 후보와 차별화에 성공하면 틀림없이 이번 대선 성공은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2010년도 성남시장을 시작으로 2018년도 도지사에 이르기까지, 또 대선 출마, 20대 대선 출마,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내용을 김문수 후보보다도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 후보는 없을 거예요.
지피지기 백전백승. 상대방을 알아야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차별화된 그런 후보가 크게 목소리 낼 것도 없어요. 이렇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나는 이런 정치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면 충분해요. 그리고 앞으로 정치 비전, 본인의 소신, 국민들이 이제 많이 알았어요. 청렴성, 역시 사회생활 하는 사람이나 정치를 하는 사람이나 법을 다루는 사람이나 또 고위 공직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청렴해야 됩니다. 클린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청렴 속에가 진실이 있는 거예요. 청렴하지 아니면 절대로 진실을 갖다가 발산할 수가 없어요. 그런 후보가 김문수 후보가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대선 승리는, 이번 대선 승리는 김문수로 단합을 해야 이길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재명과는 차별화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앞으로 대선에 승리해서 제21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었을 때 나는 어떤 정치를 하겠다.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정치를 하겠다. 그렇게 하면 승리는 바로 눈앞에 와 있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듭니다. 사주 한번 다시 분석해 보면서 왜 김문수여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참으로 좀 이 나무위키도 다른 사람 같으면 몇 년, 몇 월, 며칠 딱 그렇게만 나오는데 양력으로 9월 27일, 음력으로 가로 열고 음력으로 8월 27일 이렇게 했어요. 그게 얼마나 진실한 사람이에요. 나는 거기서 아, 이분이 그런 분이구나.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냐 도대체. 이 양반은 그 정치해 오면서도 어떤 그 인지도 면에서는 지금 최고 낮아요. 인지도 면에서는 최고 낮아. 좀 정치에 좀 멀어져 있었거든, 사실은. 그런데 참 이런 분이 뜻하지 않게요. 어떤 뜻하지 않게? 대통령이 계엄 선포로 인해서 파면이 되는 그러한 뜻하지 않는 뜻밖의 어떤 횡재를 했다갈까? 그렇습니다. 뜻밖의 횡재예요. 이 양반은 대선 출마는커녕 대통령은커녕 대선 출마조차도 사전에 꿈을 꿨다, 계획을 세웠다, 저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혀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경사로 위원장으로 발탁이 돼서 또 노동부 장관을 거쳐오는 과정에 대통령이 궐위가 됐거든. 그래 자기한테 기회가 온 거예요. 뜻밖의 행운. 그러니까 이 완전한 행운아예요. 내년에 생일을 지금 76세, 지금 75세인데 내년에 생일을 지나고 나면 안 돼. 안 된다고. 그래서 결국은 기축이면 여기가 이제 76세죠. 뭐가 하나 빠져서 이상하다 그랬습니다. 기축이 내년에 76세 되면 기토 들어와. 기토 들어오면 회화토 생금 금극목이니까, 회화 토생금 금극목이니까 재물 손재 관재 구설의 이동 변동이 안 돼야. 천없이 기를 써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지금 인목이 들어왔거든요. 인목이 들어오면 보세요. 인묘진, 목극토, 또 인노화국, 화극금. 형은 이 사주는 신왕용관격, 신왕용관격, 플러스 조우, 화가 용신, 목이 이신, 미토와 불토는 길하고 또 수도 나쁘고 금도 나쁘고 축진 회화토도 안 좋고 무기토도 안 좋고 목화 미수토만 좋아요. 그 중에서 이 중 가장 인목, 물론 화운이 지나갔습니다. 인목에. 예. 여기가 지금 16, 을목에 17, 18, 19, 20, 21세까지 아주 골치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대학 들어가고 바로 그냥 삼성개헌인가요? 그거 반대하다가 제적도 당하고 유기장학도 당하고 제적도 당하고 무기징역 당했다가 유기징역으로 바꿔잡고 뭐 한 달인가 뭐 어떻게 됐다. 또 징역도 두 번이나 갔다 왔다. 뭐 2년 6개월씩인가. 어? 세상에 이런 그 전과를 갖다가 이재명 후보의 전과 사범하고 비교를 하더라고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내 한 몸 던지는 전태일 열사같이 내 한 몸 던지는 그러한 전과를 갖다가 세상에 아무리 그러더라도 당내 경선에도 그런 걸 갖다가 그 누가 한 일이에요? 검사, 대한민국 검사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이분 검사 아닙니다. 이제 검사 시대는 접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별화가 된 거예요. 한덕수 뭐 단일화 한다고 하는데 그분도 검사 아니잖아요. 정치, 경제 관료 출신이지. 그렇잖아요. 이제 검사의 시대는 항상 야당에 대해서는 무도한 검찰, 이제 무도한 검찰 안 들어도 되겠네요. 아무튼 김문수 후보는 운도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운이 들어왔고, 두 번째 살아온 그 인생 그 역정이 이재명 후보와는 너무나 차별화가 된다. 이 양반 24평짜리 집 한 채밖에 없잖아. 뭐 예금 조금 있다 하는데. 그래서 이 지금 대선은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지금 현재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심에 올라가 있는 거, 이게 유죄가 됐든 무죄가 됐든 그거에 상관하지 않고, 그 양반이 무죄가 되든 유죄가 되든 어쨌든 간에 유죄가 되어서 이제 피선거권이 박탈이 돼갖고 출마를 못 한다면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11일까지 마감이 있고 후보 등록 마감이니까 일단 출마를 했을 때 뭐 어떤 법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더라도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상고심에서 파기환송, 유죄의 파기환송을 하든지 상고 기각을 하든지 파기자판을 하든지 그 결과에 사법 리스크의 어떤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파인프레를 해서 정석적으로 국민들한테 어떤 믿음을 또 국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후보가 바로 김문수 후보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김문수 후보로 여당이 단일화가 되거나 뭉쳐진다고 하면 최종 경선에서 국민의힘의 대표주자로 김문수 후보가 된다고 하면 충분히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하고 차별화를 가지고 와서 당선하는데 손색이 없다라고 스님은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대선은 김문수로 승리를 거의 확실할 수 있다. 김문수 화이팅 한번 외쳐보십시오. 스님이 오죽하면 전혀 스님하고는 무관합니다만은 지금 이 혼돈의 대한민국 정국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김문수 후보가 유일하지 않냐. 그런 생각에서 오늘 다시 또 영상을 또 올려봤습니다. 아무튼 파이팅 하십시오. 이재명 후보도 파이팅 하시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